와, 여기는 숲길이 끝내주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길이 있을 수가 있지? 이게 산림청에서 관리해서 그런 거잖아요, 이게. 그쵸? 예?
음, 나무를 관리가 잡목도 없고.
이야, 소나무, 소나무 자체도 아름드리 아주 탐스럽지만, 예, 그렇죠.
여기가 농촌 쪽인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엄청나게 큰 소나무가 길을 다 덮어주니까 한여름에 와도 그냥 자연적으로, 아니, 소나무예요, 소나무.
이게 잣나무 같은데? 잣나무예요?
소나무예요, 소나무. 예, 예.
소나무, 빨간 소나무가 아까도 잣나무로 이런 것 같은데.
야, 여긴 뭐 그냥 임도 전체가 그냥. 현재 채종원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 춘천 의암호하고 강촌 사이에 있는 삼악산 뒷길인데요. 채종원 숲길 그리고 석파령 너미길이라는 곳인데 너무나도 걷기 좋고 아름답습니다. 아, 봄빛을 받은 그런 숲의 그 색깔, 내음 이런 게 너무 좋고요. 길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그냥 뭐 거의 트레킹의 천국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편하고, 어, 좋은, 걷기 좋은 그런 길입니다. 지금 계속 걷고 있는 곳은 채종원 숲길입니다. 채종원이라고 하면은 산림청에서 유전자원으로 우수한 그런 식물들, 나무들을 키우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이런 숲을 얘기합니다. 전국에 몇 군데가 있는데요. 춘천에 있는 그 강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춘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채종원 숲길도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길입니다. 멀리 춘천 시가지도 내려다 보이고 숲길 자체는 너무나 아름답고, 숲 좀 한번 보십시오. 봄에 저런 아름다운 색상들, 나무의 색깔, 하늘, 구름, 모든 게 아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채종원 숲길 걷고 있습니다.
와, 끝내주네 여기. 쥐 돌아 쭉 내려가서 엄청나게 임도가 쭉 내려가서 길이 되어 있습니다. 석파령 고갯길을 넘어서 이제 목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기운 내겠습니다.